지금 여러분의 통장에 매달 삼십사만 원이 들어올 수 있는데 신청도 안 하셨다고요? 그것도 나라에서 약속한 돈인데 말이에요. 작년 한 해 동안 사십일만 명의 어르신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았습니다. 일조 육천억 원이 그냥 지급되지 않은 채 잠겨 있어요. 여기 계신 분 중에서도 혹시 그 사십일만 명에 포함되시나요? 안녕하세요. 한국사이버대학 사회복지학과 교수 이재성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부모님이 받을 수 있는 돈을 일 년에 사백만 원 이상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노후에 꼭 필요한 현실적인 정보 제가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거든요. 그 숫자 뒤에는 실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십일만 명의 어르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웃이고 우리 부모님이고 혹은 음, 미래의 내 모습일 수도 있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천이십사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칠백십칠만 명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받은 사람은 육백칠십육만 명, 따져보면은 단 육십육 점 삼 퍼센트만 받은 겁니다. 이게 뭐냐면 백 명 중에 서른네 명이 받을 수 있는데도 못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정해진 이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청을 안 해서입니다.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나라에서 이거 받아가세요 하고 자동으로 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당신이 직접 손을 들고 저 받을 수 있나요? 하고 물어봐야 합니다. 신청해야 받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처음에 탈락하고 나서 다시는 신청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처음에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탈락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져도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하고 포기해버리는 거죠. 하지만 해마다 기준이 바뀝니다. 처음엔 안 됐어도 다음 해엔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리고 이게 정말 많은 경우인데 나는 어차피 안 될 거야 하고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경우입니다. 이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알지도 못하면서 나는 돈이 조금 있으니까 안 되겠지. 나는 집이 있으니까 안 되겠지. 이렇게 스스로 판단을 내려버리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 잘 들어보세요. 기초연금 심사 기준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유연합니다.
단순히 집이 있다고 조금 벌었다고 자동으로 탈락하는 게 아니라 재산공제, 소득공제 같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함께 계산됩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부에서 심사기관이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정말 현실적으로 알아야 할 숫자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 최대 지급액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입니다. 일 년이면 약 사백십만 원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지난 오 년간 이 돈을 못 받았다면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을 어, 놓친 거예요. 제가 이 정도 액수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직접 만나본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도 규모의 돈을 받을 수 있었는데도 못 받은 분들을 봤거든요. 나는 조금 벌어서 대상이 아니겠지 하면서 신청도 안 해본 채로요. 그 결과가 뭐냐면 수천만 원을 연경 놓쳐버리는 거예요. 다시 강조하지만 이건 도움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나라에서 정해놓은 제도예요. 세금을 내면서 살아온 어르신들이 노후에 어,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국가가 정해놓은 제도인 거죠. 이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 중에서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매달 주는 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라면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라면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라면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기준은 단순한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라에서는 소득인정액이라는 복잡한 계산 방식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나라에서 보는 여러분의 실제 형편을 평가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재산 공제라는 게 있고 소득 공제라는 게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요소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확히 뭐냐 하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뭐 기준과 실제 정부가 심사하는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나는 그 이 정도 돈이 있으니까 안 되겠지 라고 그거 여러분이 판단하는 것과 실제로 심사기관에서 판단하는 것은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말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스스로 판단하지 마세요. 일단 신청해 보세요. 혹시 처음 신청했을 때 탈락했던 분이 계신가요? 그분들이 정말 알아야 할 부분이 여기입니다. 기초연금은 매년 기준이 바뀝니다. 물가가 올라가고 최저임금이 올라가고 국가 예산이 바뀌면 함께 기준도 바뀝니다. 처음엔 못 받았어도 해가 지나면서 당신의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나라의 기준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년 다시 확인해 봐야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정부 통계 때문입니다. 기초연금 수급률을 보면 이천이십 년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어, 육십칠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육십칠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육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오히려 수급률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대상자는 늘어났는데 신청하지 않은 사람이 늘어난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매년 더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데도 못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제가 실제로 본 한 가지 예시를 말씀드릴게요. 제 친구 어머니는 처음 신청했을 때 소득이 조금 높다는 이유로 탈락했어요. 그런데 이 년 뒤에 다시 신청해 보니 기준이 바뀌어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이 년 동안 어, 못 받은 돈을 합치면 팔백만 원이 넘었어요. 팔백만 원이 공중에 사라진 거죠. 그런데 알고 보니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신청주의의 한계다 라고 합니다. 신청한 사람만 받는 제도이기 때문에 정보가 부족하거나 절차가 번거롭거나 혹은 스스로 포기한 사람들은 계속 사각지대에 음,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도 지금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정부가 알아서 찾아서 주는 방식으로 바꿔야 한다는 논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제도 변화가 일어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때까지는 여러분이 직접 챙겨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첫 번째, 일단 신청해 보세요. 처음 신청한 지 오래됐거나 처음 탈락했거나 혹은 지금껏 신청을 안 했거나 상관없이 일단 신청해 보세요. 정부가 심사하는 건 정부가 하는 거고 여러분은 신청만 하면 됩니다. 신청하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신청이 떨어진다고 해서 뭔가 불이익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신청은 정말 쉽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서 기초연금 신청하고 싶습니다 라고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담당자가 다 알려줄 거예요. 아니면 집에 있으면서 스마트폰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복지로 앱을 다운로드하고 기초연금을 검색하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혹시 전에 탈락했다면 매년 한 번씩 다시 신청해 보세요. 혹은 상황이 크게 바뀌었다면 그때마다 신청해 보세요. 지난해엔 안 됐는데 올해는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 어르신들도 말씀해 주세요.
기초연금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 혹시 탈락했어도 다시 신청할 수 있다. 처음엔 아니어도 나중엔 될 수 있다. 이 세 가지만이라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매달 삼십사만 원, 일 년에 사백만 원이 되고 더 나은 노후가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도 받지 않고 있다면은 그건 나라가 챙기지 못해서가 아니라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기초연금 제도는 명확합니다. 받을 자격이 있는 어르신에게 나라는 신청하세요라고 이미 말했거든요. 그건 법으로 정해진 거예요. 그런데 신청을 안 하면은 나라는 더 이상 뭘 할 수 없습니다. 신청하지 않은 사람한테까진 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사십일만 명이 못 받은 거고 일조 육천억 원이 사라진 거예요. 이건 뭐 시스템의 실패가 아니라 신청주의라는 제도의 한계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분 계신가요? 기초연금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거 아닌가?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을 대상으로 합니다. 즉 대부분의 노인이 대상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부모님도 주변 어르신들도 대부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는 재산이 있어서 신청해도 안 될 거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신청을 안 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판단하게 하세요. 그것도 정확히 정부 기관에서 정해진 기준에 따라 판단하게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음, 나는 아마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신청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제발 나중에 아니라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왜냐하면 매달 삼십사만 원을 나중으로 미루면 그 돈은 돌아오지 않거든요. 일 년을 미루면 사백만 원을 놓칩니다. 오 년을 미루면 이천만 원을 놓쳐요. 자, 여러분의 노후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이 받아야 할 돈이 나라 어딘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돈을 받을지 안 받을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정보는 알면 내 거고 모르면은 사라집니다. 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청하지 않는 권리는 결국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기초연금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주민센터에 전화하거나 스마트폰으로 복지로 앱을 켜고 지금 바로 신청해 보세요. 그 시도가 여러분의 매달 삼십사만 원을 결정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이미 받고 있다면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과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으니까요. 기초연금 꼭 챙기세요. 그리고 이런 중요한 정보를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노후에 꼭 필요한 현실적인 정보 구독자님들을 위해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